안 찍었네. 칠십이 번 대표 문제. 다음 중 옳은 것을 우리가 골라달라는 거죠. 일 번은 맞아요? 사 곱하기 사 곱하기 사가 삼의 네 제곱입니까?
아니요.
아니요.
이거 뭘로 고쳐야 되죠?
사의 세제곱이요.
그렇지. 사의 세제곱 이렇게 고쳐주셔야 되죠. 얘는 틀렸습니다. 알겠습니까?
네.
자, 이 번이요. 얘는요, 이 곱하기 이 더하기 삼 곱하기 삼 곱하기 오인데 얘 여기가 부호가 어떻게 됐어?
바뀌었어요.
바뀌었네. 이렇게, 그지? 얘도 틀렸죠. 그죠? 얘를 갖다가 곱하기로 고쳐주셔야 되겠죠. 이해됩니까?
네.
자, 그 다음에 삼 번이요. 지금 오가 몇 개 있어요?
세 개.
칠이 몇 개 있어요?
네.
다 곱해져 있네? 그럼 얘는 오의 세제곱 곱하기 칠의 제곱이라고 쓰는 거야?
네.
네.
어, 이거 정답이네요. 그죠? 삼 번 정답이죠. 자, 그 다음에 A를 갖다가 네 번 어떻게 했어요?
더했어요.
더했어요.
더했죠? 그럼 여기 뭐가 나와야 돼요?
사의 사예요.
그렇죠. 사 곱하기 A가 나와야 되는 거죠. 이해됩니까?
네.
틀린 거 이렇게 고쳐야 됩니다. 얘는 그러면 이분의 일을 몇 번 곱했어요?
네 번.
네 번 곱했죠. 그럼 여기 이게 아니고 뭐가 나와야 돼요?
네.
이분의 일의 전체 네 제곱 이렇게 나와야겠죠.
사제곱.
알겠습니까?
네.
아니면 얘를 이렇게 써도 되죠. 이의 네 제곱분의 어차피 일의 네 제곱은 전체가 일이니까 여기 위에가 틀린 거예요. 알겠습니까?
네.
자, 그래서 우리가 구하는 정답 삼 번이라고 쓰시면 됩니다.